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공토르, 공토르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나 잘 모르겠어. 뭐, 훗 하는 거 보니까 겐지에 자신 있나 본데? 아나를 해줘야 되니까. 어, 짱구는 못 말리니까.
아, 못 말리는구나.
신념을 위한 싸움 오래 머물 순 없겠어.
어쩔 수 없다.
난 아직 이곳에서
아, 말되네, 말되네.
짱구는 못 말려. 약간 부장님 개그였는데 센스 있었다.
공격 시작까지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우민이가 좋아할 거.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어림도 없지.
야! 왜 그러냐? 정말? 너무하네, 야, 엄마가, 어?
4,
보고 책 한 번 부숴보겠다고 그 주먹질을 이렇게 해고 다니는데 그거를 그렇게 꼭 막았어야만 속이 시원했냐?
약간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어. 그때 있게 자신감 있게 나가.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그래.
저걸 재우다니.
위도우 있네.
내가 계속 치유.
어, 얘기를 안 해.
어, 이것도 재우네.
앞?
잘 재우네.
치료받. 얘는 나한테 맡겨.
저 뭐지? 겐지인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정말 있을 때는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어, 저건 CC기 면역이야.
아,
헤드도 면역으로 바뀌었어.
뭘라고?
<laughs>
나이스.
헤드도 면역.
헤드도 면역이야?
어,
난 살기도 돼.
살리지 말라고?
원래 면역이 아니었는데 버프 먹었어.
어, 어, 어차피 여기니까.
B 거점 공격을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여기구나, 어차피.
개시하십시오.
응, 응. 애끼라고. 애껴주면 좋잖아요.
오케이.
저격수다. 왼쪽 위에 있었는데.
백숙, 백숙, 백숙.
백숙탕?
반갑.
인사 한번 해줘.
치유가 필요합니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반갑다.
아니, 공토를 개 잘하는데?
개 잘하네.
<laughs> 바트 소리 난다.
나이스.
네.
가자.
솔비 개 잘하네.
저는 갑니다.
갑시오.
공톨비.
수고하셨어요.
마셨교요.
최고의 플레이.
짱구 미쳤다.
어, 그니까 공도
진짜 못 말리네.
자식, 진짜.
토르 장인인가 봐.
상대편도 못 말리네.
한 건데, 이거.
포탑이 다 했는데? 뭐야 이거?
에임이
자식 장사 잘했네.
포탑 장사가 잘했네.
자식을 찾네. 안녕.
바이.
안녕하세요.